안녕하십니까. 고용노동부 유경란 주무관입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 제도는 대부분의 분들이 알고 계시죠? 직업훈련을 받고자 하는 국민 누구나 1인당 300에서 500만 원까지 5년간 훈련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HRD넷에 있으니 확인하시고요. 지금부터 온라인으로 카드 신청하는 법, 이번에 생겨난 온라인으로 훈련 진단 상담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RD넷을 접속하고 메인 화면에서 회원 가입하셔야 이후 카드 발급 및 온라인 훈련 진단 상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발급 신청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내일배움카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훈련 안내 동영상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동영상은 제도 설명, 훈련 참여 방법, 지원 혜택 등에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으니 꼭 확인하셔야지 되시고요. 교육 동영상 시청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다 시청하면 시청 완료라고 뜹니다. 다음으로 유의사항을 1, 2, 3번을 확인 후 유의사항을 다 읽었으면 방침에 동의합니다 라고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신청인 정보가 나오는데요. 성명, 자택주소, 영문 성명, 이메일, 휴대폰, SMS 수신 동의 여부와 최종 학력을 입력하신 후 실물 카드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훈련 장려금 수령계좌 정보 안내입니다. 훈련을 받게 되시면 단위 기간 안에 80% 출석을 하시게 되시면 훈련 장려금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은행명, 계좌번호, 예금주를 반드시 기재해 주셔야지 됩니다. 다음은 지원 대상입니다. 본인에게 해당되는 것을 선택하면 되고요. 선택에 따라 제출해야 될 서류가 달라지니 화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 우편 발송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배송지 정보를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지 되시고요. 신청인 정보와 동일하다면 옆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훈련과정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과정 선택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보여지는 훈련 중에서 원하는 훈련과정이 있다면 체크를 하시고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신청 관할센터는 자택주소 기준 관할 고용센터로 기본 설정이 됩니다. 지역별 고용센터를 찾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역별 고용센터 찾기를 눌러주셔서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관할 고용센터를 선택하셨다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온라인 국민내일배움카드 발급 신청 가능 여부 확인을 할 수 있는 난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발급 제한이 되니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 신청 전 안내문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안내문을 봐주시고요. 보셨으면 안내문을 확인한 거에 대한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에 관한 동의서에도 동의해 주셔야지 되시고요. 이러면 발급 신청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것으로 국민내일배움카드 발급 신청이 완료됩니다. 카드를 발급받았다면 온라인 훈련 진단 상담 및 훈련과정 수강 신청을 해봐야겠죠. 지금부터 보여드릴 화면은 수강 신청하기 전 내가 어떤 훈련을 받는 게 좋을지 진단하고 상담하는 화면입니다. 140시간 이상 훈련 과정을 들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진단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RD넷에서 진단 상담을 클릭하면 됩니다. 140시간 이상 과정에 참여하는 분은 유선 상담도 필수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먼저 훈련 프로파일링 진단입니다. 연령이나 학력에 대한 기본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요. 소득 수준에 대해서 저는 중하라고 체크를 하고 경제활동 상태도 현재 취업 경험이 없다라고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훈련 목적에 대해서도 해당되는 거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신 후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기본 정보를 바탕으로 프로파일링 결과가 나왔네요. 저는 취업 진입형 직무 전환형이네요. 프로파일링 결과는 총 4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취업 진입형, 자격 취득형, 역량 강화형, 직무 전환형 4가지가 있습니다. 프로파일링 결과가 본인이 원하는 것과 맞다면 결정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만약 그게 아니시라면 프로파일링을 다시 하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희망하는 훈련 분야를 결정하지 않으신 분은 직업 선호도 검사를 통해 맞는 훈련 분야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직업 선호도 검사는 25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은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는 희망훈련 분야 입력 단계입니다. 수강을 희망하는 훈련 과정 검색을 하는 단계이고요. 저는 제과제빵 과정에 대해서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과제빵 과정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이 훈련 과정에 대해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하는 훈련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본인이 선택한 직무에 대한 일자리 정보, 자격 정보, 직업 정보를 보실 수 있고요. 일자리 정보 상세 보기 버튼을 누르면 선택하신 직무에 대해서 일자리 정보가 나옵니다. 자격 정보 상세 보기를 누르시면 선택하신 직무에 대한 자격증 정보가 나오고요. 직업정보 상세 보기를 누르시면 선택하신 직무와 관련된 직업이 나옵니다. 수강희망 훈련과정 변경을 원하시면 아래 버튼을 활용해서 훈련과정 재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선택하신 직무가 맞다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훈련 역량 진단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알맞은 훈련 과정 매칭을 위한 진단입니다. 문항을 읽고 본인의 상황에 가장 가깝다고 생각되는 것에 응답해 주세요. 문항에 체크를 다 하셨다면 다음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훈련과정 참여 필요성 진단 결과 국민 내일배움카드를 활용한 훈련 중 NCS 수준 3, 4단계 훈련 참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추천받은 훈련과정과 내가 선택한 훈련과정 중에서 자신에게 적합한 훈련과정을 최종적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훈련과정이 없으신 경우 이전 버튼을 클릭하여 훈련 역량 진단 검사를 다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선택한 훈련 과정이 이상이 없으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최종 선택한 과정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자비부담금 계산하기를 눌러 자기부담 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요. 최종적으로 과정 선택을 결정하셨다면 결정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수강 신청 전에 하는 훈련 계획서입니다. 훈련 과정 정보를 확인해 주시고요. 국민 내일배움카드 취득자의 권리 및 의무사항입니다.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시고 성실히 이행할 것을 확인하면은 온라인 서약 및 훈련 신청에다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것으로써 온라인 진단 상담을 완료했습니다. 다음은 수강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한 훈련과정 정보를 확인하시고 수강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신청 대상, 신청 정보, 신청 절차, 유의사항을 한번 읽어주시고 모두 유의사항을 확인하셨으면 체크를 하신 후 수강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수강 신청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지원 유형 선택입니다. 여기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훈련비 우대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해당되는 곳에 체크를 해주시고 제출 서류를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140시간 이상인 훈련 과정을 선택하신 분은 유선 상담을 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수신받을 고용센터는 국민내일배움카드 거주지 기준으로 설정되어 있고 원하시면 다른 고용센터로 수정 가능합니다. 신청일로부터 3일 동안 고용센터에서 유선 상담을 하기 위해 전화가 오고 수신 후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만약 3일 내에 유선 상담을 진행하지 못하게 되면 수강 신청 반려가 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수강 신청이 반려되더라도 마이훈련 온라인 수강 신청 페이지에서 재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화 응대 가능 시간도 체크를 하시면 되시고요. 3일 내 고용센터에서 선생님께 전화를 드립니다. 확인하였습니다. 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수강 신청 때에도 지원 자격 제외 요건이신지 신청 자격 확인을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써 최종적으로 수강 신청 완료가 됩니다. 이후 고용센터에서 유선상담, 지원 유형 확인 후 수강 신청한 훈련과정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